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 해발 500고지에 있는 횡성군 둔내면에 와봤어요. 굉장히 둔내는 청정지역이죠. 그리고 적당한 높이의 고지 고냉지여서 굉장히 공기가 쾌적합니다. 그리고 교통도 굉장히 좋고요. 오늘은 둔내 IC에서 불과 한 2, 3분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고, 저쪽에 정면으로 보이는 게 웰릴리 스키장입니다. 스키장이 살짝 위에 보이죠? 자, 웰릴리 스키장에서도 한 7, 8분 정도 떨어져 있는 저 종합레저타운이죠. 굉장히 교통이 좋은 곳에 와봤고 건물도 굉장히 잘 지어져 있어요. 스타코 마감에 경량철골조고요. 또 Spanish 기와로 아주 고급 기와를 썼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Spanish 기와 단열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를 보시면은, 제가 언젠가 한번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붕에 빨리 녹아버리는 곳은 열이 샌다는 말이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저렇게 저쪽에서 보시면은 나무집을 비교해서는 안 되지만 이렇게 지붕에 빨리 녹아버리잖아요. 그럼 열이 위로 샌다는 말이에요. 열이 위로 샌다는 말이니까 단열이 좀 덜 된다는 말이겠죠. 근데 요거는 아직도 눈이 그대로 쌓여 있는 거 보면은 내부 열이 위로 올라오질 않는다는 거죠. 잘 돼 있습니다. 집도 이쁘게 지어졌고요. 그 유럽 스타일로 해서 참 잘 지어져 있어요. 이렇게 포치 좋고요. 데크 좋고, 또 여기는 텃밭으로 써먹을 수도 있고요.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그런데도 보일러를 안 뗐는데도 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자, 여기 데크 굉장히 넓고요. 데크가 한 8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이 얼마나 단열이 잘 돼 있느냐 하면은요, 또 전부 내부를 굉장히 고급스럽게 썼어요. 자, 여기 현관입니다. 현관이 굉장히 넓게 나왔죠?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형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넓죠. 여기다 아일랜드 식탁 하나 놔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완벽하게 일자형은 아니지만 약간 옆으로 틀었죠. 이렇게 멀리 보일 정도로 내부 전부 완전히 목재 마감을 해서 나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여기에서 보시면은, 거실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웰리힐리 스키장 몽블랑 코스가 살짝 보이고요. 정말 좋은 곳이죠. 저쪽에 보면은 태기산이 있습니다. 저쪽 태기산이 보이고, 자, 이제 내부를 한번 둘러볼까요? 완벽하게 목재 마감을 해가지고 도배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도배가 필요 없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죠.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 웬만한 큰 방보다 훨씬 더 커요. 엄청 넓죠? 천정도 목재 마감, 전부 목재로 친환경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이고, 거실도 엄청나게 넓고요. 자, 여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선반까지 다 해놔가지고 뭐 전혀 불편함이 없이 선반을 따로 할 필요도 없이 선반까지 다 해놔서 좋고요. 여긴 외부 화장실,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타일로 해서 좋게 마감했죠. 자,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이 엄청 넓고요. 자, 안방에서 밖을 보는 view는 이렇습니다. 좋죠? 좋고, 또 붙박이장 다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다 되어 있고 화장실입니다. 보통 페어 2중을 쓰는데 이 집은 창문을 보시면요, 여기에 써져 있어요. 3중 유리 시스템이라고. 예? 3중 유리 시스템이라고 써져 있죠? 외풍이 적고 단열이 완벽하고 <clears throat> 조망권이 좋다고 딱 써져 있죠? 자, 3중 유리라서 그래서 단열이 굉장히 잘 됩니다. 내부 구조를 한번 볼까요? 이제 여기가 현관이고요. 여기가 현관에서 딱 들어오면서 주방이 보이고요. 주방이 보이면서 여기는 벽면이 없는 겁니다. 거실이 여기서 이런 공간이 이렇게 터져 있어요. 그리고 방이 작은 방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고요. 여기 외부 화장실, 그리고 안방이 있고요. 안방에 내부 화장실이고 여기는 보일러실이 밖으로 나가 있고요. 자, 오늘 전체 면적 개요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횡성군 둔내면이고요. 둔내 IC에서 불과 한 2, 3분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곳이고 KTX 둔내역에서도 5분 정도입니다. 그리고 웰리힐리 스키장이 여기서 한 7, 8분 정도 떨어져 있고요. 전체 면적은 주택은 99.34제곱미터 약 30평이네요. 그리고 올해 2023년도 준공된 따끈따끈한 주택이고요. 전체 면적은 자, 대지 면적이 423제곱미터 128평이고요. 도로 지분까지 포함해 가지고 459제곱미터 139평이네요. 139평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벽체는 스타코 마감했고요. 기와는 고급 스페니쉬 기와를 썼습니다. 그리고 전부 창호는 LG 걸 썼고요. 바닥도 강화유리를 썼습니다. 강화말을 썼네요. 바닥도 강화말을 썼고요. 벽체 참 고급으로 썼고요. 데크가 8평이고 이게 맨 처음에 저희한테 2억 9천에 나왔었어요. 2억 9천에 나왔었는데 요즘 자금 사정도 그렇고 경제 사정도 그래가지고 한 3천 내렸네요. 그리고 2억 6천이니까 여기에 정말 쾌적한 해발 500고지에 펜션을 하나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러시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좌측 상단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은 우측 상단으로 부탁합니다. 조망권 굉장히 좋고 교통 편리한 곳이고 수도권에서 1시간 3, 40분 정도 걸리겠죠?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나가시기 전에 칭찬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고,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는 항상 용기를 가지고 조금 더 영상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에 한해서는 가지고 계시는 부동산의 짧은 지식이지만은 제 나름대로 컨설팅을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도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